예전에 한 10여 년 전에 미국에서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제가 미국에 있었을 때라서 잘 기억하는데 한 동성애 커플이 자신의 결혼식 때 쓰겠다라고 케이크를 주문을 하였는데 이 크리스찬 제과점 주인이 나는 내 신앙 양심에 어긋나기 때문에 동성애 결혼식에 쓸 케이크를 만들어줄 수 없다라고 하였어요. 그러자 차별했다고 하여 수억 원의 벌금을 부과받은 적이 있습니다. 요즘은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때 정치적인 이유로 반동성애 쪽에 힘을 실어 주었지요. 물론 정치적인 목적이 보이지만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에게는 참 긍정적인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저 같은 목회자가 강단에서 동성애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어긋난다, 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다, 이런 식으로 설교를 했다가 벌금을 받게 되거나 또 감옥에 가게 된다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 벌금 낼 돈이 없으니까 우리 성도님들 이런 일이 안 생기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어느 날 제가 사라질지도 모르는 일이에요. 자, 그런데 동성애자가 우리 기독교에 반발하면서 성경에도 동성애가 나오는데 왜 그러느냐라고 하는 경우가 자주 있어요. 참 어이없는 주장인데 그런 어이없는 주장에 가장 많이 근거로 사용되는 말씀이 오늘 본문 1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요나단도 남자고 다윗도 남자인데 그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었고 자기 생명같이 사랑한다. 이것이 남자와 남자의 사랑, 동성의 사랑이 아니냐라는 거예요. 또 나오미와 룻도 있지요. 서로 사랑하는 것이 동성애다. 나오미와 룻은 시어머니와 며느리잖아요. 예전에는 며느리가 시어머니 눈치를 많이 봤는데 요즘은 역전이 되었지요. 시어머니가 며느리 눈치를 봅니다. 괜히 꼬투리 잡혔다가 자기 아들 안 보여줄까 봐, 자기 손주 못 볼까 봐 시어머니가 더 잘한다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서 특별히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이렇게 서로 사랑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고 동성의 사랑을 하라는 것은 아니에요. 시편 133편 1절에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이 말씀을 가지고 동성의 사랑을 의미하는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인정할 수 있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빛과소금교회 성도님들, 제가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라고 말했을 때, 제가 남자 성도님들에게 사랑한다고 했으니 제가 동성애 하겠다라는 의미입니까? 또 우리 여자 성도님들에게 제가 사랑한다고 했는데 유부남인 제가 그러면 불륜을 하겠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을 문자 그대로 가지고 와서 자기 입맛에 맞게 해석하는 것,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이단이 쓰는 해석이잖아요. 신천지의 이만희 씨, 지금 치매 걸렸다라는 소문이 돌고 있는데, 그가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백마 탄 사람이 이긴 자이다 라는 말씀을 보고 어느 날 이 이만희 씨가 백마를 타고 사진을 찍어서 사진을 올렸더라고요. 그러면서 내가 백마 탔으니 계시록에 나온 이긴 자가 바로 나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저도 백마를 아직은 안 타봤지만 언제가 탔을 때 그렇게 올려서 내가 구원자이다 라고 말을 해도 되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자기 성경이 자기 멋대로 이용하는 것이지요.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과 요나단의 사랑, 그들의 우정이 무엇입니까? 동성애가 아니잖아요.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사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사랑을 예표하는 것이지요. 3절에 무엇이라고 합니까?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여기 나오는 언약은 신적인 언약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과 우리 인간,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인인 우리가 맺은 언약을 가리키는 것이 이 말씀이지요. 에로스적인 동성애 같은 에로스 사랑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죄인인 나를 사랑하사 구원하여 주신 크고 놀라운 사랑, 그것을 가리키는 말씀이잖아요. 그런데 왜 요나단이 하필이면 다윗을 이렇게까지 사랑했을까? 사실 그들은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서로 사랑해서는 안 되는 사이, 특별히 요나단에게 있어 그렇지요. 요나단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의 큰아들이잖아요. 언젠가 아버지 사울이 죽으면 이 요나단이 뒤를 이어 왕이 되어야 되는데, 하지만 사울이 버젓이 살아있는데 하나님께서 어느 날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았다. 사울 입장에서 다윗은 눈에 가시지요. 언젠가 저 다윗이 나를 죽이고 왕이 되지 않을까. 그러기 전에 내가 먼저 죽여야 되겠다 하였던 것입니다. 요나단은요, 아버지의 뒤를 이어 자기가 왕이 되어야 되는데 많은 사람 앞에서 다윗이 왕이 될 것 같다 이야기가 솔솔 들려오는 것이에요.
그런데 지금 다윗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요나단 입장에서 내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쉽게 죽일 수 있는 사람이 다윗이잖아요. 그러나 요나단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였다. 그리고 언약을 맺었다라는 것이지요. 심지어 어떻게 하는가? 4절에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그 벗어준 겉옷은 왕자의 신분을 상징하는 것이지요. 내가 왕이 아니고 네가 왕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또 군복과 칼과 활을 주었습니다. 군인에게 있어서 무기는 생명과도 같은 것이요. 요나단이 다윗에게 나의 생명까지 바치겠다라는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됐을까? 요나단이 왜 이렇게까지 다윗을 사랑하였을까? 이 둘은 비슷한 점이 별로 많지 않습니다. 출신부터 달라요. 왕의 아들이고 가난한 집의 막내 아들. 특별히 선지자 사무엘이 다윗의 집에 왔을 때 7명의 아들은 선지자 사무엘을 기다렸는데 마지막 막내 다윗은 너는 나가서 양이나 치고 있으라 아버지가 그랬잖아요. 이 당시 목동은 가장 천대받았던 직업입니다. 그만큼 다윗은 집에서도 인정받지 못한 사람이지요. 또 다윗과 요나단 이 둘의 나이는 한 10살 이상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요나단이 다윗을 보았을 때 가장 중요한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던 것이죠. 그는 다윗에게 자신과 비슷한 신앙의 모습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14장 6절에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괴롭히자 요나단이 부하 한 명을 데리고 쳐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히 이길 수 있다. 라는 이 믿음이 요나단에게 있었던 것이죠. 이 믿음 가지고 나갔더니 전쟁에서 싸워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장 17장에 보면 비슷한 상황이 나와요. 골리앗, 블레셋의 골리앗이 서 있는데 아무도 그와 맞서 싸울 생각을 못하는 것이죠. 상대가 안 되는 너무 크고 강한 사람인 것을 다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때 다윗, 그가 믿음의 고백을 한 것이 17장 47절 함께 읽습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요나단은 승리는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된다. 다윗은 승리는 무기에 달려있지 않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된다. 완전히 똑같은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다윗과 요나단이 믿음으로 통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 안에서 통하게 된 것을 동성애다라고 하면 안 되는 것이잖아요. 하지만 사울은 어떻습니까? 이 믿음이 없었던 것이지요. 골리앗을 죽인 다윗이 너무 미워 죽겠는 거예요. 5절에 보니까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다윗이 하는 일마다 잘 되는 것이요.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하는 일마다 승승장구하였던 것이지요. 심지어 사울의 부하 신하 역시 다윗을 좋아하는 것입니다. 7절에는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일반 백성에게서도 사울보다 다윗의 인기가 치솟고 있습니다. 16절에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기 때문이었더라. 인기 폭발하고 있는 것이요. 그러다 8절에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우리가 살면서 때로는 불쾌하고 화가 날 때도 있잖아요. 예수 믿는 우리도 죄인이기 때문에 화가 치솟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화가 나면 바로바로 폭발시켜야지 내 마음에 상함이 없지요. 다른 사람이 어쨌든 내 마음이 시원하면 괜찮잖아요. 그러나 크리스찬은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절제해야 되고 또 회개해야 되는 것이지요. 하지만 사울은 11절에 보니까 화가 나니까 옆에 있는 창을 집어던져 다윗을 향해 죽이려 하였던 것입니다. 화가 난다고 즉각적으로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요. 자신의 손으로 죽이는데 실패하자 21절부터 보면 블레셋을 통하여 다윗을 제거하려는 그런 모략을 꾸민 것이지요.
다윗은 여전히 사울에게 충성하는데 사울은 딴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 사울이 왜 이렇게까지 다윗을 미워하는 것인가? 10절에 보니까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사울도 한때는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였는데 지금은 악령에 붙잡혀 있다는 것이에요. 또 12절 보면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사울과 하나님과의 사이가 멀어져 있다. 멀어져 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나와의 사이가 멀어져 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신앙이 언제 이렇게 됐나? 나 자신을 되돌아보고 회개하고 주님께 다시 나아가야 되잖아요. 요한계시록 2장 말씀 4절과 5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져 있다. 이 말씀 기억하고 다시 주님께 나아가야 되지 않습니까? 한 번 더 기회를 주옵소서. 예배를 통하여 회개하고 기도하며 주님께 다시 나아가면 일으켜 주시고 세워주실 것인데 사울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있기 때문에 다윗을 미워하게 된 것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누군가 너무 밉다, 미워하는 마음이 여전히 있다라는 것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있지 않은가 생각해 보셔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에서, 우리 직장에서 꼴 보기 싫어 죽겠다, 누군가 있다 하면은 혹시 내가 사울처럼 하나님과 멀어져 있지 않은가 반드시 점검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굳건하면 요나단처럼 다윗이 그냥 좋은 거예요. 그냥 좋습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다윗이 없는 게 요나단 입장에서는 왕이 되는데 지장이 없겠지만 믿음의 사람은 인간적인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방법, 주님의 뜻과 계획을 생각하는 것이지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말씀 듣고 우리가 한 주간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주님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우리 가정에 나아가야 되고, 우리 직장과 내가 사는 동네에 나가서 내가 받은 주님의 사랑을 전하며 베풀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세상은 우리가 사랑하고 섬기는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세상 사람은 예수님을 볼 수 있지 않습니다. 다만 예수 믿는 나를 통하여 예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렇게 오늘도 빛과 소금으로 세상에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에게 사울 같은 존재가 아니라 요나단 같은 친구가 있다라는 것은 정말 최고의 축복이 아닌가. 최고의 축복. 죽마고우라는 말이 있지요. 죽치고 마주 앉아 고스톱 치는 우정이 아니고 어려서부터 대나무로 만든 말을 타고 어려서부터 친했던 그 누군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그 누군가 있으십니까? 다윗에게 있어 요나단이 그런 친구였습니다. 적자생존, 약육강식의 사회에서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려고 누군가의 뒤통수를 치고 배신하는 이 시대 가운데 이런 친구가 있다. 요나단처럼 나를 위해 희생하는 친구가 있다. 얼마나 큰 축복일까요? 사무엘상을 보니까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7번 위기가 나옵니다. 그때마다 번번이 다윗을 도와줬던 사람이 요나단이잖아요. 자신이 희생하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 사랑, 그 사랑이 있었던 것이지요. 나의 믿음의 동반자를 위하여 그렇게 사랑을 베풀고 또 신앙의 도전을 주며 내가 힘들 때 나를 위하여 함께 기도해주는 그 누군가, 내가 기쁠 때 함께 웃고 내가 슬플 때 함께 울어주는 그 누군가, 여러분에게는 그 믿음의 사람이, 믿음의 동역자가 있으십니까? 저는 여러분에게 그런 존재가 되고 싶습니다. 또 우리 사랑하는 빛과소금교회 성도님들, 서로가 서로에게 그런 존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같은 순모임에서 사랑과 희생을 나누는 진정한 가족을 이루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요나단 같은 믿음의 친구, 때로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실망하고 배신감도 느껴서 마음의 문이 닫혀 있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동안 너무 많은 상처를 받아서 교회에서도 세상에서도 가정에서도 참 많은 상처를 받아서 이제 더 이상 누군가와 친밀한 관계를 맺지 않겠다. 배신을 당할 바에 누군가와 이런 관계를 맺지 않겠다. 교회 와서도 적당히 교회 다니며 예배만 드리면 되지. 순모임까지 할 필요 있나? 남녀전도의 활동까지 할 필요가 있나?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요나단이 없었으면 다윗도 없었던 것처럼 우리에게 이러한 진정한 친구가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나에게 요나단과 같은 믿음의 동반자를 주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내가 누군가가 나에게 요나단이 되어주기만 바라지 말고 나도 누군가에게 요나단이 되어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옆에 앉아있는 이 성도를 위하여 내가 열심히 기도하고 내가 더 사랑하고 섬겨서 내 옆에 있는 이 사람이 나보다 더 잘 되고 다윗과 같이 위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바라며 결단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이런 친구가 나에게 있고 또 내가 누군가에게 이런 친구가 되어줄 수 있는가. 그럴 수 있는 방법은 먼저 내가 우리 인생의 진정한 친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야지. 주님의 사랑을 풍성히 받아야지만 나도 누군가에게 이 사랑 전할 수 있는 것이지요. 요나단이 다윗을 위하여 자신의 겉옷을 벗어준 것처럼 우리 예수님 하나님이란 신분을 벗어버리고 이 낮은 땅에 인간의 모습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심지어 십자가에서 겉옷이 다 찢겨지며 나를 향한 크고 놀라운 사랑을 보여주셨지요. 또 요나단이 다윗을 위하여 군복과 칼을 다 내어준 것처럼 우리 예수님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까지 아끼지 않고 다 나누어 주셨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15장 13절 14절 같이 읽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너희는 내가 명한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까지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예수님이 이 말씀하시고 그 다음 날 실제 정말 이 말씀을 실천하시면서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주시며 십자가에서 최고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나의 진정한 친구, 최고의 친구가 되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찬송가 369장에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이 예수님이 나의 진정한 친구 되심을 믿고 나의 걱정, 나의 근심, 나의 친구 되신 주님께 다 맡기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찬송가 1절의 후렴에 이런 가사가 있어요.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나의 친구 되신 주님께 구하라, 고하라, 아뢰라 말씀하는 것이지요. 우리 사무엘상 20장 4절 말씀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읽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리라. 우리 예수님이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지금 말씀하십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말한 것처럼 나에게 무엇이든지 구하라 말씀하는 것이요. 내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행하겠다. 예수님이 지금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 나를 위하여 하늘 영광도 다 버리시고 자신의 생명까지 다 주셨는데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까지 바친 그 큰 사랑을 보여주셨는데 무엇을 못해 주시겠습니까? 그러므로 나의 진정한 친구 되신 예수님께 날마다 기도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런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사람에게 상처받은 것, 사람에게 배신감 느끼고 내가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배신당하여서 아직까지 내 안에 상처가 있지는 않은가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오늘 그 문제, 그 상처를 주님께 맡기며 기도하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나의 마음의 상처가 치유받아야 주님의 은혜, 축복을 더 풍성히 누리게 되는 것이에요.
세상 친구 멸시하고 나를 조롱하는 시간이 있지만 예수 품에 안겨서 이 시간 참된 위로가 주어지기 원합니다. 세상에서 상처받은 나를 위하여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자신도 상처받으시고 자신도 아픔을 겪으시고 심지어 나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진정한 친구 되신 그 주님의 사랑으로 내 마음의 모든 상처가 치유받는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아가페 사랑, 희생의 사랑을 보여주신 그 예수님, 이제 나도 주님의 친구 되기 원합니다. 또 내가 받은 최고의 사랑, 주님께 받은 것처럼 나도 이 사랑을 누군가에게 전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게 날마다 결단하고 주님 앞에 다짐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치유받아서 이제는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시는 우리 빛과소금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